어, 왼순씨. 왼순씨 반가워. 상당히 나대네. 지금 여기에 그런 게 퍼졌나봐. 이런 게 유행. 아니야 아니야. 모든 걸 폭력으로 하려고 하지만 방금 주먹 올린 거 봤어? 뭔 소리지? 아, 준교씨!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 오늘의 공포게임은 학교를 주제로 만든 공포게임입니다. 화이트데이 이후로 학교 게임을 한 적이 없었는데, 하지만 그냥 일반적인 학교가 아닌 백룸처럼 계속해서 변하고 늘어나는 학교라고 합니다. 그곳에서 탈출구, 즉 비상구를 찾아서 탈출하는 공포게임이라고 합니다. 난이도가 굉장히 높대요. 그래서 오늘은 혼자가 아닌 멀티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항상 같이 멀티하던 준교씨입니다. 로블록스 캐릭터는 시박연 캐릭터죠? 박연씨. 준교씨 혹시 내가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만 혹시 여자 캐릭터로 바꿔줄 수 있나? <clears throat> 그게 뭔가 스토리가 좀 있잖아. <laughs> 저녁에 학교 건물에서 양초를 켜면 이 세계로 빠져들게 됩니다. 이건 오늘 같이 나눈 바니아에서 들은 학교 근처의 공포 이야기래. 나는 괴담이나 도시전설을 좋아해서 자주 도서실에서 그런 책을 빌려 읽었죠. 자신도 시도해. 아, 이런 뭔가 그런 게 있구나. 엘리베이터 괴담처럼. 그러다가 이 세계로 빨려 들어온 거야? 어, 왼순씨. 왼순씨 반가워. 상당히 나대네. 아, 뭐야, 그럼 양초 찾아가지고 일단 시작부터 하는 게 목표인가봐. 지금부터 아이템 모아야 되는 거야? 야, 지금부터 아이템 모아야 돼. 지금 다 먹어야 돼. 얼마 전 일 학년 학생들이 실종됐다는 얘기를 선생님께 했었어요. 어제 무사히 발견됐다는 소리는 있었지만 몸 상태가 좋지 않아 학교에 오지 않았다는군요. 일주일 동안 실종된 것을 알려줬는데 어디에 있었을까요? 지금 여기에 그런 게 퍼졌나봐. 이런 게 유행. 아니야 아니야. 모든 걸 폭력으로 하려고 하지만 방금 주먹 올린 거 봤어? 뭔 소리지? 아, 준교씨! 그런 캐릭터 아니라고. 몰, 몰입 좀 해줘. 어, 뭐야 뭐야 왼, 뭐, 뭐야 왼순씨! 왼순씨 안에 무서운 거 있으니까 조심해. 너무 무서우면 말해. 손잡아줄게. 어, 양초. 뭐야? 아, 아, 저 왼순씨, 왼순씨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폭력적이야? 아, 이거 언제 이렇게 움직였지? 어, 양초 캐러 가자. 빈 교실에서. 아, 야, 이런 거 함부로 하면 안 되는데 이거. 야, 봐봐, 불도. 왼순씨? 뭐 한 거야? 내가 분명 함부로 하면 안 된다고 말, 방금 말했잖아! 어, 연기. 아, 아, 어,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왼순씨? 기억이 안 나. 왼순씨 괜찮아? 의식을 차린 어두운 교실에 넘어져 있었다. 당신은 깨어나서 머리가 아파서 의식이 뚜렷하진 않지만 눈을 떠서 복도로 뛰쳐나갔습니다. 여긴 어디지? 대충 보면 교실이나 복도의 모습은 학교에서 보는 것 같아. 그런데 이런 장소는 학교 안에 없었어. 아, 새로운 장소가 생겼나봐, 그치? 그래, 이런 거 함부로 하면 안 돼.
아니 왼손씨, 아니 우리 아직 그 양초 불 킬지 말지 논의하고 했어야지. 그거 바로 키면 어떡해. 지금 이, 보게 되면 비상구를 향해 이동해주세요. 처음에는 그에게 발견되고 모두가 흩어졌을 때를 기다렸지만 출구 같은 곳은 그곳밖에 없었습니다. 그에게 발견... 그가 누구지? 이거 비상구 발견한다고 끝이 아니네. 열쇠를 찾아야 되네. 어 뭐야? 오른쪽 위에 뜨는 거 이거 뭐야? 양초 세 개가 있는데? 설마 우리가 올 때 양초 세 개로 왔으니까 갈 때도 양초 세 개가 있으면 나갈 수 있는 건가? 아, 아 이렇게 숨을 수 있고. 아, 아니 뭔 소리야 이거? 아니 화장실 신발 왜 이렇게 많아? 어 이거 아니야? 어어어어! 아! 왼수씨 조용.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아, 문 닫어, 문 닫어! 문 닫어! 왼손씨 왜, 왜 이렇게 용감해? 괜찮아? 초를 밝힙니다. 아, 이거 세 군데를 밝혀야지만 비상구가 열리나 보다. 됐다, 촛불 켰어. 왼손씨는 잘 모르겠지만 나 사실 유튜버야. 자, 학교 애들한테 말하면 안 돼. 나 사실 구십오만 유튜버야. 이거 왼손씨만 알고 있어. 알겠지? 뭔 말인지 알지? 씨. 왼손씨 들어와. 화나게 하지 말고 들어와. 어, 비상구 위치 조회! 일정 시간 동안 비상구의 위치 알려준다. 어, 왼손씨 이거 우리 가서 저기 핑 찍어놓자. 아까 보니까 핑 찍기 있거든요. 가운데 버튼 누르면 그치? 남자친구로서 구십오만 유튜버 어때? 난 뭐 나쁘지 않... 어떻게 생각해? 뭐 강요하는 건 아니고. 난 어, 왼손씨는 어떻게 생각하나 싶어가지고. 아! 누구야? 어? 에? 얘 누구야? 어, 누구야? 사람이야? 어, 누구야? 아니 이 방에 누가 있어? 어, 아닌가? 시청자세요? 아! 아, 사람이 아니었어 방금. 귀신이었던 거야. 아, 이거 나가야 되는데? 아, 어쩔 수 없다. 이거 나가야 돼. 약 먹어, 약 먹어. 왼수씨 우리 일단 만나자. 아, 왼수씨 일로와. 왼수씨 나야, 이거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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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우리 이거 만나면은 서로 앉자. 아, 노트북은 계속 쓸 수 있구나. 그럼 지금 쓸, 아, 아까 쓸 필요가 없었네. 아, 살짝, 아, 씨, 깜짝아. 에! 살짝 텐, 아, 정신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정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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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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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이템 찾았다. 어디 열쇠인지까지는 안 적혀 있구나. 이거 마지막 촛불은 발견하면 우리 서로 알려주자. 왜냐면 그거, 이거 촛불 켰을 때 뭐가 일어날지 몰라. 같이 있어야 돼. 이게 뭐지? 어, 나침반! 제일 좋은 아이템이야. 빨간 바늘은 비상구를 알려, 알려주고 파란 바늘은 양초를 알려줍니다. 어, 이쪽으로 가면 되겠는데? 왼수씨 여기 조금 무서워? 너무 무서우면 말해. 조금 무서울 수 있어. 일로와, 일로와. 여기 양초 있어. 킬게 왼손씨.
됐어. 어, 시간 제한 뭐야? 이거 십 분 안에 무조건 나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비상구 위치 킨 다음에 가자. 나 나침반도 있어. 괜찮아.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어디야? 이, 저쪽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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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큰 소리를 내어 적의 주의를 끄는 방범벨입니다. 왼순씨 일로 와봐. 왼순씨 불안해지면 이 벨을 울려. 왼순씨를 지켜줄 거야. 이거 여기로 뚫고 들어가야 되는 건가? 오른쪽 길, 아, 없는데? 왼순씨 어떻게 좀 해봐. 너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생겼냐? 와, 여기도 양초 있다. 어, 여기다. 개삘인데? 왼순씨 그거 키면 안 돼! 그 어그로용이야! 아, 누구야! 아이씨! 이 새끼 누구야? 얘, 얘는 뭐야? 아, 나 왼손씨, 아! 안 돼! 아, 얘 뭐야? 문이 움직여! 아, 여기 다 왔는데, 아! 아, 죽었어. 어, 뭐야? 아, 리스폰이 가능하군. 너 누구야? 아니, 근데 우리 시간이 없어! 내 생각엔 이쪽인 것 같은데 한번 나 따라와 볼래? 아, 이 분밖에 안 남았는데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 미치겠네. 아, 얘네 문 다 부셨어. 아, 이거 못 깨겠다. 못 깰 수도 있겠는데 이거? 아! 와, 밖에 앞, 아, 앞에서 대기 타고 있었네. 아, 아, 야, 시간이 안 돼. 아, 아, 시간이 안 된다. 아, 이거 초반에 비상구를 먼저 뚫어놔야 됐나 보다. 아, 시간. 어, 양초가 하나 사라졌어요. 어, 뭐야? 그럼 양초 하나 더 키고 가면 되는 거야? 왜 심장 박동수 이러지? 왜, 왜, 왜? 아, 저게 뭐야? 아, 또 쟤다. 숨을 곳 없다. 아, 큰일 났다. 숨을 곳이 없어. 아, 왼순씨가 이거 열쇠 하나 가져와주면 대박인데. 이거 깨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깨면 소리 날 텐데 어쩔 수 없어. 열쇠 먹어야 돼. 어. 아, 준규씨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빨리 와봐. 아, 왼순씨! 왼순 빨리 와야 돼. 나 이거 비상구 다, 다 찾았어. 아, 어떻게 혼자 나가? 혼자 나가야겠다 그냥. 아, 이거 어쩔 수 없어. 아, 너무 멀, 너무 멀어, 너무 멀어. 혼자 나가야 됨 이거. 왼순씨 미안해! 내가 오는 길에 그냥 다 깔아놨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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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와 알아서.
왼수 어떡해? 왼수씨 배터리가 없어? 그냥 죽어 그냥. 아니 얘는 그럼 나쁜 애가 아니야? 어, 죽이네? 자, 여기까지 하자. 이거 어차피 못 깨 쟤. 너무 멀어. 자, 보통 난이도. 적의 수가 늘어나고 능력이 강화됩니다. 어려움 난이도. 아, 이지 난이도만 무한 리스폰인 거구나. 아, 재밌겠습니다. 아, 역시 이거 멀티게임이 재밌어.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